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원명학교 학교기업과 전공과를 담당하고 있는 최다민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해마다 저희 학교에서 직업체험 박람회라는 행사를 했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같이 모여서 체험을 하지 못해서 그동안 해왔던 프로그램 중에 가장 반응이 좋았던 타일 냄비 받침대를 우리 친구들에게 키트로 만들어서 배부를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계신 학급에서 어, 담임 선생님이나 여러 선생님들 지도하에 만들어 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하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재료를 나누어 드리고자 합니다. 신청해 주신 모든 학생들한테 제가 이 키트를 나누어 드리지 못한 거를 먼저 양해 말씀드리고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더 많은 학생들이 체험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친구들에게 나누어 드린 재료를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자작나무 합판으로 만든 우드 프레임이 일 인당 한 개씩 지급이 될 겁니다. 그리고 타일, 음, 요것도 열여섯 조각, 우드 스테인이라고 하는 건데요. 어, 우리 친구들이 요, 어, 프레임에다가 이제 색을 입히는 우드 스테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매트 varnish인데요. 요것도 이제 우드 스테인을 먼저 칠한 다음에 요 wood matte varnish를 칠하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줄눈 보수제입니다. 그 타일 사이에 이제 메꿔주는, 하얀색으로 메꿔주는 역할을 할 건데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목공풀입니다. 목공풀도 어, 대여섯 명에서 나눠서 쓸 수 있는 양이 충분하거든요. 네, 그리고 요거 이제 순간 접착제인데요. 요거는 한 사람당 하나씩 아마 지급이 될 거예요. 근데 요거는 이제 마스킹 테이프라고 하는 건데요. 어, 이제 타일 사이사이 줄눈을 넣을 때 이제 옆으로 번지지 않도록 마스킹을 해주는 테이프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사포인데요. 사포. 나무 조각 같은 것들을 갈아내주는, 샌딩해주는 작업입니다. 작업할 때 필요한 건데요. 요거는 한 사람당 하나씩 지급이 될 거고요. 그리고 요거 스펀지 붓입니다. 스펀지 붓이 아마, 네, 그리고 요거 작업할 때 필요한 실리콘 장갑. 여기까지 재료가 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요 준비된 라텍스 장갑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본드나 나무 어, 거친 표면에 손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라텍스 장갑을 먼저 착용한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나무 프레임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표면이 조금 거칠어요. 준비된 사포를 가지고 표면을 다듬어 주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과제는 이렇게 샌딩 작업하는 과제가 끝이 났습니다. 어, 그 다음 작업은 이제 요 프레임들을 붙여주는 작업인데요. 여기 프레임 보시면은 알파벳 T라고 적혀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타일을 붙이는, 어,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이 요 상판이랑 이렇게 수, 숫자 T가 보이도록 이렇게 포개어주고, 요 가운데 있는 부-, 판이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모양을 잘 맞춰서 네, 완전히 굳을 때까지 잠깐 시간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 상판과 하판을 붙이셨으면은 이어서 바로 요 중간 프레임을 마찬가지로 음, 목공풀을 먼저 도포하시고 가운데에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스테인 칠을 할 건데요. 나는 색깔이 어두운 게 싫다, 밝은 색이 좋다 하는 친구들은 스테인 칠 따로 안 하시고 이대로 만드시면 돼요. 근데 나는 조금 앤티크한 분위기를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드 스테인을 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짜서 한번 써보도록. 프레임에다가 여기 다 마른 다음에 뒤집어야겠죠? 저는 이렇게 한 손을 잡고 앞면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마른 스테인 위에다가 다시 요 매트 varnish를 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varnish는 어, 무광 효과를 주는 거예요. 색을 조금 더 선명하게 내기 위해서 varnish를 칠하는 건데요. 지금 이게 하얗게 되는데 나중에 건조가 되고 나면은 요 하얀색 성분은 없어지고 좀 더 나무가 이제 오랫동안 음, 유지가 되도록 하는 역할도 해줄 거예요, varnish가. 어, 친구들이 아마 요렇게 타일을 열여섯 조각을 아마 한 사람당 받았을 거예요. 자, 일단은 여기 뒤에 타일이 붙어있는 거를 요렇게 깔끔하게 뜯어주시면 됩니다. 음, 대충 이 정도 타일을 이제 먼저 붙이기 전에, 본드로 붙이기 전에 배치를 먼저 해볼 거예요. 내가 어떻게 붙이면 예쁠까라고 머릿속으로 한번 구상을 해보시면서 이렇게 한번 배치를 해줘 보세요.
자, 어느 정도 간격을 맞춰주신 다음에 요 순간 접착제로 붙여줄 거예요. 이게 순간 접착제가 말 그대로 순간적으로 붙어버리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게 해서 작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셔야지 나중에 요 줄눈 보수제가 깔끔하게 작업이 될 거예요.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를 가지고 이렇게 사이사이 다 붙여주셔도 돼요. 네, 다음으로 이제 줄눈 보수제를 여기 사이사이 틈에다가 넣어줄 건데요. 가위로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줄눈 보수제를 넣었는데요. 어, 이 줄눈 보수제가 마르는 시간이 꽤 걸려요. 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걸리는데, 학급에서는 이렇게 줄눈을 따로 가로 세로 넣지 마시고요. 이렇게 프레임에만 마스킹 하시고 한 번에 이렇게 줄눈을 삽입하시고 어, 그 바로 다음 날까지 건조시키는 게 더 어, 효율적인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어제 여기 이제 타일 받침대에다가 줄눈 보수제를 넣었습니다. 이제 말랐는데요. 굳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줄눈 보수제가 지금 이제 좀 꺼져 있어요. 이게 충전이 아직 제대로 안 돼가지고 좀 꺼져 있는 부분을 한 번 더 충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마른 다음에 조금씩 한 번씩 더 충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게 이제 다 굳었다고 치고 나중에 마스킹 테이프를 떼주시면은 한번 떼볼까요? 자, 이렇게 지금 마스킹 테이프를 뗀 상태입니다. 떼고 나서 이제 핸디커트가 얼룩덜룩 이렇게 조금 지저분하게 묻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다 굳은 다음에 칼로 긁어주시거나 이런 줄눈 보수제 안에 들어있는 스펀지를 이용해서 닦아주시면은 깨끗하게 어, 지워집니다. 네, 오늘 저희 대전원명학교 학교기업에서 준비한 타일 냄비 받침대 만들기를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어때요? 재밌었나요? 어, 다음 기회에 저희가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인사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잘 극복하시고요. 다음에는 얼굴 마주보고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저희가 꼭 만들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